검단 엘리트 부동산과 함께 검단신안인스빌 어반퍼스트 실내에 같이 구경해 보겠습니다. 오늘 구경할 집은 전용 구사 타입입니다. 먼저 침실 삼부터 살펴보겠습니다. 창을 통해 채광이 잘 들어와 전체적으로 화사한 것을 볼 수 있으며 환기까지 우수해 쾌적하게 지낼 수 있습니다. 욕실은 고급스러운 타일로 깔끔하고 깨끗한 느낌을 주며 넓은 욕조와 거울 뒤 수납 공간으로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. 침실 이 또한 큰 창으로 채광이 잘 들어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 공간도 상당히 넓게 잘 나왔습니다. 정말 보기만 해도 마음이 탁 트이는 넓은 거실입니다. 안정적이고 편안한 느낌을 줍니다. 공간도 굉장히 넓어 다양한 테마로 거실을 꾸밀 수 있습니다. 다음은 주부님들이 고대하셨을 주방의 모습도 살펴보겠습니다. 개수대도 굉장히 넓게 구성되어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. 빌트인 냉장고를 둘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. 다용도실은 빠르게 보고 갈게요. 안방의 전체적인 모습입니다. 안방에는 발코니가 위치하며 개방감을 더해줍니다. 역시나 안방은 공간이 굉장히 넓게 잘 나왔습니다. 화장대에는 거울에서 조명이 들어와 더욱 고급스럽습니다. 전용 욕실은 인테리어도 고급스럽고 샤워부스가 있어 편리합니다. 드레스룸에는 팬트리가 설치되어 필요에 따라 공간을 구성해 수납이 가능합니다.
더욱더 자세한 내용은 왼쪽 상단의 번호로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